최신 전차 기술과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진화를 빠르게 알고 싶다면 지금 채널을 구독하고 가장 빠른 소식을 받아보세요. 이천이십육 년형 K1A2 전차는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핵심 전력으로서 최신 개량을 통해 더욱 강력한 전투 능력과 생존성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개량은 단순한 외형 변화에 그치지 않고 전반적인 전투 체계의 현대화를 중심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미래 전장 환경에서 요구되는 네트워크 중심전 엔씨더블유 수행 능력을 강화하고 인공지능 기반의 전투 지원 시스템을 일부 적용해 전장의 주도권을 보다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기존 K one A one 위 강점을 유지하면서도 디지털 전장에 최적화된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를 통해 전차병의 작전 효율성과 생존력을 획기적으로 높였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변화 중 하나는 K one A two 전차에 장착된 신형 디지털 사격 통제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표적을 더욱 빠르고 정확하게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는 성능을 자랑하며 다양한 기상 조건이나 전자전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작동을 보장합니다. 또한 주야간 표적 식별 능력이 크게 향상되었고 최신 열상 장비와 레이저 거리 측정기 등이 결합되어 단일 전차의 전투 능력이 이전보다 훨씬 더 정밀하고 치명적으로 진화했습니다. 특히 자동화된 표적 추적 기능과 통합 디지털 전장 정보망과의 연계는 전차 승무원이 보다 빠르게 전황을 파악하고 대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전차의 생존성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K one A two는 복합 장갑의 구조 개선과 더불어 소형화된 능동방어 시스템 에이피에스이 통합되었습니다. 이 에이피에스는 적의 대전차 미사일이나 로켓을 실시간으로 탐지하고 요격할 수 있는 기능을 탑재해 전차 자체의 방어력을 획기적으로 향상시켰습니다. 또한 차체와 포탑의 방호력이 기존보다 강화되어 근거리 보병 위협이나 아이이디, 급조폭발물에 대한 대응 능력도 좋아졌습니다. 이와 함께 전차 내부에는 전차병의 생존을 위한 방폭좌석과 엔비씨 방호 체계도 더욱 정밀하게 업그레이드되어 전장 환경에서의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기동성과 작전 범위 측면에서도 큰 진전을 이루었습니다. 기존 K one A one 위 파워팩을 기반으로 하되 보다 강력한 엔진 출력과 개선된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험지 주행 능력과 가속 성능이 눈에 띄게 향상되었습니다. 또한 향상된 현가장치와 트랙 시스템 덕분에 불규칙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기동이 가능하며 장거리 기동 후에도 장비 피로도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K one A two는 산악지형과 도심 등 복잡한 작전 환경에서도 높은 기동성과 전투 효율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차 내부 시스템은 디지털화와 자동화를 중심으로 개량되어 작전 수행에 필요한 각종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통제할 수 있습니다. 전차 지휘관은 통합형 디스플레이를 통해 전장 상황, 적군 위치, 아군 위치 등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으며 무전 및 전장 네트워크 통신도 더욱 안정화되었습니다. 이는 단독 작전은 물론 보병 및 항공전력과의 협동작전 시 더욱 정교한 지휘 통제가 가능하게 해줍니다.
전차병의 피로도를 줄이기 위한 인체공학적 설계도 적용되어 장시간 작전에서도 높은 효율을 유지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K1A2 전차는 단순한 전차를 넘어 통합전투 플랫폼으로의 진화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한국군은 이를 통해 기존 K 원 계열 전차의 전력 공백을 메우고 미래 전장 환경에 적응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K two 흑표와 함께 운영되며 다양한 지형과 작전 상황에서 상호보완적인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전략적으로 배치될 예정입니다. 앞으로 K one A two는 한국 방산 기술의 정수를 담은 대표적인 기갑 장비로서 국내는 물론 해외 시장에서도 주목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